안녕하십니까. 신차장기렌트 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실속 있는 독일 브랜드의 폭스바겐에 대해서 안내드려볼까 합니다. 7월 장기렌트 리스 혜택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 차량을 고민 중이시라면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의 골프 차량입니다. 신형으로 변경이 되면서 공식 할인은 현재 없습니다. 비공식 할인은 가능한데요. 골프 차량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공식 프로모션이 나올 때까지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그때 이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릴게요. 폭스바겐 판매율 1위인 전기 차량 ID.4 차량입니다. 보조금과 할인 모두 적용 가능한 모델이죠. 국고 보조금은 552만원 가능합니다. 할인의 경우에는 프로 라이트 953만원 들어가고요. 프로의 경우에는 1079만원 가능합니다. 아쉬운 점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색상에 따라 차이는 발생하지만 약 한 달에서 두 달까지 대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선착순으로 빠르게 연락주신 몇 분에 한해서 이번 달 받아보실 수 있으십니다. ID.4 차량 고민하실 시간 없어요. 연락 주셔야 됩니다. ID.4 다음으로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ID.5입니다. 국고 보조금은 281만원 들어가고요. 공식 할인은 1325만원 들어갑니다. 공식 할인 혜택이 상당히 큰 모델인데요. 대기의 경우에는 ID.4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폭스바겐의 준대형 SUV 차량인 아틀라스입니다. 3열까지 가능한 SUV로 국산의 팰리세이드와 경쟁 구도를 갖추고 있는 차량인데요. 한국자동차 기자협회에서도 6월달에 차로 뽑혀서 상당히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틀라스의 경우에는 공식 할인이 없으며 비공식 할인만 적용되고 있고요. 연락 주시면 선호하시는 색상 맞춰 비공식 할인 최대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틀라스 차량의 경우에는 차량이 당장 급한 부분이 아니시라면 프로모션이 시작된 후에 이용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폭스바겐의 준대형 프리미엄 SUV인 차량 투아렉입니다. 프레스티지의 경우에는 404만원 가능하고요. R라인의 경우에는 428만원 적용 가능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폭스바겐 7월 장기렌트 리스 프로모션 할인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 폭스바겐은 브랜드 팬층이 정말 두터운 브랜드 중에 하나고요. 좋은 조건으로 차량 빠르게 계약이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조금이라도 고민 중이시라면 빠르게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른 수입차 브랜드와 조건 비교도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장기렌트 리스 funcar 문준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